자, 이번에는 쌍폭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폭포석 작성했어요. 잘 휘어 감았습니다. 그렇죠? 석질도 대단히 좋습니다. 강질입니다. 50 정도 되겠습니다. 가로가. 형질색을 두루 갖춘 그런 폭포, 쌍폭이 되겠습니다. 유리알 피부입니다. 유리알 피부. 쌍봉 보이시죠? 중앙센터 쌍봉을 위주로 이렇게 능선 모두가 양각입니다. 쌍폭, 폭포 깊숙이 이렇게 흘러가 내려갑니다. 폭포라 하면 그러니까 A급 폭포를 말씀드립니다. 가늘게 시작을 해서 넓게 이렇게 포말을 이루고 퍼져야 됩니다. 이렇게. 자, 보십시오. 이렇게 측면에서 석질 보십시오. 이렇게. 야, 깊이 먹었죠? 폭포가 그냥 줄만 커진 게 아니라 이 정도입니다. 죽여줍니다. 쌍폭입니다. 잘 보셨습니까? 예, 포말까지 이렇게. 보람철에서 채석된 쌍폭을 한 점 감상하셨습니다.